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겨울이 다 끝났다고 생각해서 조금 무시했더니 지난주에 감기가 심하게 걸려서 몸이 방전된 재미였는데요. 분명 재미는 따뜻하게 자고 있었는데 메이플에 뭔가 큰 문제가 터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놀라서 조금 살펴봤는데 다행히 뭔가 지난번처럼 사기친 것은 아니고 그동안 애써 무시해왔던 메이플의 근본적인 문제점들이 터졌습니다. 터질 게 터졌다는 의견도 있었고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재미와 함께 현재 당면한 메이플의 문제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여러 글들을 찾아보니까 조금 충격적인 문구를 보게 되었습니다. 메이플은 얼리 액세스 게임이다. 얼리 액세스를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용어 설명을 하자면 한국말로는 앞서 해보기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미완성인 게임을 미리 선판매하면서 펀딩을 받고 그렇게 만들어진 자본으로 게임을 마저 만들어내는 것을 얼리 액세스라고 합니다. 인디게임 개발사는 자본과 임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얼리 액세스 펀딩을 통해서 게임을 만들어내는데요. 미완성인 게임을 사는 것이 이해가 안 갈 수는 있지만 배틀그라운드처럼 성공 사례도 많기 때문에 인디게임 내에서는 나쁘지 않은 개발 선례 같습니다. 하지만 인디게임도 아닌 넥슨 게임이 얼리 액세스라는 것은 조금 이해하기 힘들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건 단편적으로 심볼 시스템에 대한 비판인 것 같습니다. 현재 메이플은 렙과 스펙이 되더라도 심볼이 일정 단계가 되지 않으면 몬스터나 보스가 제대로 데미지를 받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유저들의 컨텐츠 소모가 느려지는 상황입니다. 이걸 보고 얼리 액세스 게임이랑 다를 게 뭔가 하는 유저들의 볼멘 소리가 들려오고 있는데요. 사실 이건 운영진분들의 설계 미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메이플은 대충 6개월 단위로 대규모 패치가 이루어지는데요. 다들 알고 계시듯이 방학이 끝나면 이게 개발 중인 게임이 맞는가 싶을 정도로 아무런 이벤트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핑크빈 키우기, 헤이스트 사냥 이벤트 같이 3년 전과 거의 동일한 포맷의 이벤트를 복사 붙여넣기를 하기 때문에 그동안 정말 뭐를 하고 있는지 궁금할 정도입니다. 이러한 지지부진한 개발 속도 상황에서 지난번 환불 사태처럼 큰 사건이 터져버려서 아무래도 신규 지역에 대한 컨텐츠 진행 상황이 많이 늦춰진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건 유저들이 잘못한 것이 아니라 순전히 운영진들의 잘못이기 때문에 유저들의 피로감을 어느 정도 조절해야 됐을 것 같습니다. 심볼 퀘스트의 완화나 심볼 요구량의 완화 같은 대부분의 유저들이 피로감을 느낄 구간을 해결하는 노력이 늦지 않았을까 합니다. 물론 현질 유저나 무자본 유저 모두 authentic 심볼의 요구량에 맞지 않으면 컨텐츠를 즐기기가 어렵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공산주의식으로 유저들의 욕구를 잘 막아내셨습니다. 하지만 그동안은 유저들이 빨간 약을 먹기 전이었고 다른 쪽으로 눈을 기울이지 때문이었습니다. 현재 유저들의 눈높이가 높아진 만큼 지금처럼 강제로 심볼 레벨 제한으로 비정상적으로 컨텐츠를 늦게 내도 되는 상황을 언제까지 이어갈 수 있을지는 재미도 정말 모르겠습니다. 지난번 큰 사건의 여파로 운영진분들이 매번 하는 소리가 환골탈태 재투자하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대규모 리마스터가 불가능해서 조금씩 리마스터 급에 준하게 밸런스 패치를 해준다는 소식이 무색할 만큼 아직도 레지스탕스는 그 자리 그대로입니다. 다른 건 잘 모르겠는데 재미가 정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성우 돌려막기의 가장 나쁜 사례라고 킹모 위키에 박제되어 있을 정도로 성우 투자에 인색한 메이플의 모습입니다. RPG 게임에서 성우의 중요함은 파판 14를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저 표정 좀 보라지. 역시 전혀 이해하지 못한다니까. 자신들이 짓밟히는 건 불합리하다고 생각하나? 고대인을 위해 희생되는 게 부당해? 나를 보! 그 누구보다도 오랫동안 너희 사이에 섞여 살아왔어. 함께 밥을 먹고 싸우고 아프고 늙기도 했다. 곁에서 죽음을 지켜보고 때로는 아이를 가진 적도 있다. 그렇게 수없이 재어보고 그때마다 수없이 판단한 거다. 너희는 어리석고 나약해서 이 별을 지키며 살아가기엔 한참 부족하다고.
성우가 캐릭터의 대사를 살려내는 것이 스토리가 끝나고도 유저들에게 깊은 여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게임들은 메이플처럼 이렇게 심하게 돌려막기를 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레벨에 막혀서 다수가 볼 수 없는 스토리 라인이라고 생각해서 그런지 스토리에서 더빙 중복이 너무너무 심합니다. 이쯤 되면 캐스팅되는 성우분들도 말하지 못할 고민이 참 많을 것 같습니다. NPC랑 겹치는 것이 아니라 중요인물들이 겹쳐버리니까 스토리 몰입도가 그냥 확 떨어집니다.
그대를 이 순간부터 시그너스 기사단의 기사단장으로 임명합니다. 벨, 앵글러 컴퍼니에 대해 들어본 적은 있겠죠? 최근에 연합 보고서에도 언급되어 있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 성우분들이 갤런티가 많이 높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 투자해줘도 좋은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합니다. 메이플에는 지독한 내수 차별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심한 것은 하우징과 길드성이 아닐까 하는데요. 그냥 RPG도 아니고 MMORPG에서 유저끼리의 소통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주지 않는 곳도 정말 드뭅니다. 사실상 사냥 아니면 잠수 온라인인데 하우징 시스템마저 국내에 도입하지 않는다는 건 어떻게 유저들이 받아들여야 할지 궁금합니다. 리부트 2 서버가 불타는데도 서버 증설을 하지 않는 것처럼 단순히 트래픽 증가를 우려해서 내린 결정이라면 그동안의 용사님이라는 소리는 전부 이빨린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길드성의 경우 메이플처럼 길드 컨텐츠가 없는 게임에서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은데 이마저도 국내에서는 내수 차별로 길드성이 들어오지 않는 것이 정말 아쉽습니다. 일본 서버에는 직업 전체로 통합이 되어 있는 캐시 보관함이 아직도 국내 서버는 그대로 유야무야 뭉개고 있고 마네킹을 늘리는데 1200원 밖에 안 하는 미국 서버를 보는 메이플 유저들을 향해서 말로만 환골탈태를 외치는 건 이제 끝날 때가 되지 않았을까 합니다. 지금 가장 큰 문제점은 지금 시작하는 뉴비들은 메이플에 큰 추억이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로아, 파판 와우 던파 같은 메이플과 비슷한 게임에서 특정 디렉터의 심볼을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 RPG 게임은 메이플이 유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귀엽게 만든 디렉터를 주축으로 하는 메이플 이벤트가 유저들에게 어떤 추억을 선사할 수 있을지는 개인적으로는 결과가 미지수입니다. 메이플은 단순하게 핑크빈과 예티를 팔아먹는 게임이 아니라 귀여운 배경이지만 그 속에서 느끼는 인생의 쓴맛이나 다크 판타지가 적절하게 어우러진 게임입니다. 사자성의 스토리가 그랬고 서브 미션들에서 볼 수 있는 소소한 재미가 유저들에게 추억을 만들어 준 것입니다. 렉 걸리는 컴퓨터 앞에서 부모님 눈치를 보면서 슬라임을 잡거나 매직클로를 던지던 그런 추억 보정만으로 게임을 지탱하기에는 세월이 너무 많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20년 동안 간직되어 온 유저들의 추억을 겜겜봐라고 말할 정도로 단순하게 치부할 문제도 아닙니다. 단순하게 귀여운 핑크빈을 팔아먹으려고 메이플을 유지하고 있다면 게임이 아니라 투자회사를 운영해야 합니다. 디즈니가 21세기 폭스사를 합병하듯이 마이크로소프트사가 블리자드를 인수하듯이 회사를 인수해야지 게임을 운영할 때가 아닙니다. 기존 유저들의 고혈을 짜내서는 디즈니 같은 생태계는 절대로 만들 수 없습니다. 디렉터분이 말씀해주셨듯이 게임은 게임으로 봐야 하는 것입니다. 제발 게임을 운영해주세요. 게임을 게임으로 보고 싶습니다. 그동안 쌓여온 분노가 다들 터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게임을 게임으로 보지 않았던 것은 메이플 운영진이 아니었을까요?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